음, 아까 뭐였지 그거? 음, 늑대대네. 이거 언제 내가 해, 해봤던 건데. 늑대대 이거 원래. 늑대대! Oh yeah. Oh yeah. 끝. 플레이? 플레이! 받기. 오! 홈. 탈 건 있거든. 오! Bedroom. 재밌는 거다. 우리 학교로 들어가자. 오, 레이싱카다. 어, 친구 타나? 친구 탔겠지 아마. 왜 수학? 수학 바로 수학 있나? 바로 수학인가? 앉기. 이. 됐다. 공부 시간? 아, 이거 마치기다. 마치기. 수학 내가 제일 싫어하는 수학이다. 어머냐, 어머냐. 앉아야지. 수학 시간. 수학 시간. 수학 시간. 수학! 수학 해야죠! 수학을 안 하냐? 이상한 학교네. 왠지. 이상하다고 했잖아. 왠지 이상해 이거. 왠지 이상한데 이거? 왠지? 어? 많은 친구들의 얼굴이다. 어? 뭐야 얘? 누구? 어? 얘 누구지? 뒤로. 좀비도 있는데 근데? 선생님 이상한 학교 아니니 이거? 체육? 체육. 뭐 체육? 체육. 체육 시간인데 완전? 근육 하고 싶다. What's your what is there? 뭐지? 뭐지 there? 오! 뭐야 이거? 달리기 러닝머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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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닝. 러닝머신이네 이건. 피아노다. 나 피아노 쳐볼래. 안 돼. 뭐하나 뭐하나. 빠시. 춤이다 춤. 춤추는 건 나도 아는데. 어, 이동. 캠프파이어다. 캠프파이어. 생선? 뭐야? 눌러도 안 되는 건 이건 뭡니까? 지금 토이가 무슨 토이야 이건. 어? 뭐야 이건 여자야 취소. 이 집! 집이요. 집 어딨지? 아니 집. 집이 집이 없는 보고. 공룡이 안 돼. Dragon? 어! 동물이다. 제일 귀여운 비비? <laughs> 비비 아닌데 비비? 부디스 사진에 한 비비랑 똑같네 왠지. 비비 타임. 강아지? 강아지. 비비? 비비 사자 비비. 어, 안 돼. 안 돼. 안 돼. 가, 뼈다구. 뼈다구 강아지는 여기에서 본 적도 없는데. 뼈다구 강아지, 뼈다구 강아지, 뼈다구 강아지, 뼈다구 강, 강아지야. 먹었구나. 계산대다. 여기로 이동. 어, 여기 스케이트보드도 있네. 안 된다고 느려 터졌어. <laughs> 가자. 호호.
가자. <laughs> 탈 거. 손으로 눌러야 되나? 손. 이 타임이다. 예. 타임. 미술로 가자. 어, 친구들 여기 다 모여있었네? 미술하러? 미술학원이다. 왜 안 되죠, 이건? 왜 안 될까? 딴 데로 한번 이동해볼까? 오! 레이싱카다! 이동! 내가 원했던 건 이거야! 이거야, 이거야. 아, 이거나고. 이거야, 이거. 레이싱카 이거 탈래. 타, 안 돼. 어, 레이싱카다. 헬리콥터. 버스! 네, 안녕하세요. 전 규스입니다. 그렇죠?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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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, 이건 굉장히 쉽죠. 친구들은 다 떨어지네. 뚜두두두두두누누누누. 어, 머리통만 깨졌다. 재빠르게 가는 게 중요해. 어, 시간 아직 많은데, 여기? 헉, 헉. 몰라, 난. 몰라. 아니잖아. 몰라. 이렇게 하니까 아닌데요? 앵그리, 앵그리. 다시 한번 해보자. 다시 한번 해봐요. 다시 한번 해봐요. 짤짤이 컴퓨터로 그쪽으로 가는 게 아니야, 친구. 허? 허? 이렇게 가는 거라고. 허? 허? 바로 여기면 완전 평화로운 맵인데, 이건? 여기에서 못하죠? 완전 간단한 맵인데, 이거? 이 게임이 T O H P R O인데요. 전 이건 안 합니다. 너무 어려워요, 이건. 사람들이 해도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그쵸? 해봐요, 여러분들이. 엄청 어려운 건데. 이거 완전 그냥 혹! 아, 까비. 아, 까비죠?